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트라이크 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확히 이 날짜가 되니까 급등하기 시작했죠. 얼마 안 남았거든요. 조금 더 단타하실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중심으로 밀어보면 되는데 현재는 어떤 상황인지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최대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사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그 의심 당연하지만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기에 확신을 가지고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지금 이 순간 지원금을 받고 계신 분들의 내역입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것만 보내드리고 끝 아닙니다. 하나 더 안내드리고 있어요. 어떤 거? 이 500만 원과 함께 시장을 뒤흔들 특급 정보, 급등 예정 종목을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이 주류로 올라왔다라고 했죠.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되는 미국 기반의 코인 그냥 보내드립니다. 제 정보력의 결과는 숫자가 증명합니다. 정확히 6월 7일 제가 코인 하나를 여러분들께 리포트 발행과 함께 안내드렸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봐야 될 수에는 뭐가 있으며 향후 진행될 로드맵은 어떻게 되며 리스크 조심해야 될 부분과 함께 목표가 설정까지 안내드리고 관리를 도와드렸거든요. 이후 보여지게 된 건 보이십니까? 1000% 고점 기준으로 보면 1600%까지 올라가게 되었다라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달 전에만 저를 만나셨다면 잡을 수 있는 내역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 첫 번째, 제가 드리는 500만 원 받아보시고, 둘째, 제가 드리는 코인에 300만 원 여기에서 투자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남은 200만 원을 여러분들을 위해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그러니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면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672-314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폭락한 지점에 정확히 말씀드렸죠. 이 종목 현재 업비트와 빗썸에서 거래 유의 종목 지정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2주 뒤인 7월 18일 상장 폐지가 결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근데 최근 트렌드를 보면 요거 가까워지는 지점에 한번 올라갔다가 상장 폐지가 결정되고 쭉 빠지는 모습 보여주곤 하니까 단타하실 거면 요거 전에 매도하는 걸 생각하면서 들어가셔라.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봐야 될까요?
얘가 비트코인 기반의 결제 네트워크를 운영하고 있는 종목이거든요. 비트코인 가격 좋잖아요. 더욱더 좋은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마지막 상장 폐지 결정되기 전에 더 올라갈 수 있다 보니까는 현재 이렇게 꿈틀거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밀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부터 같이 하시는 분들께 말씀드린 게 뭐냐 하면 볼린저 상단 가면 그냥 던지셔라. 그리고 좀 떨어졌을 때 시간 남으면 들어가셔라. 지금 이게 되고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하면은 신규로 지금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약간 조정이 나오더라도 분봉상으로 봤을 때 추세가 좀 잡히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네, 지금 이런 모습 보여주게 되면 그러면은 나름 나쁘지 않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매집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볼린저 밴드 상단을 기준으로 위에서 버티면 홀딩 하시고요. 위에서 못 버티고 이탈하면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이 패턴만 나오면 항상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잖아요. 예, 정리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짧게 짧게 보더라도 손절을 약하게 잡고 들어가는 것이다 보니까는 자연스럽게 수익을 볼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게 되겠죠. 근데 이거를 언제까지 할 수 있다? 7월 18일 전까지. 그러니까 17일까지는 마지노선 안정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18일이 넘어서게 된다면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하락할 가능성 높으니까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나서 상장 폐지 결정되었을 때 폭락, 그리고 바닥 잡혔을 때 시장 좋으니 또 한 번 반등. 요렇게 해서 얘는 단타로 못해도 지금부터 두 번은 발라먹을 게 보여지고 있다. 여러분들의 걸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여기선 다른 것보다 현재 위치에서의 바닥권, 그리고 볼린저 상단에서 버티는지 이걸 보면서 추세 나오면 밀고 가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막상 혼자 하려고 했더니 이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해하거든요. 근데 이 아래서부터 정답을 그대로 말씀드렸고 그대로 되고 있잖아요. 근데 막상 마지막에 이걸 내 걸로 못 만들면 후회하는 건 여러분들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하나도 안 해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672-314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말씀드린 그대로 매매하고 있습니다. 안내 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걸 통해서 전략의 퀄리티 자체를 높여보시면 됩니다. 하여 지금 저랑 같이 하시는 분들의 여러분들도 포함을 하시면 되고요. 하여 마무리를 딱 했는데 너무 괜찮다면 이건 제가 잘 해드리게 된 거잖아요. 희망을 결과로 만들어드리게 된 거잖아요. 고생했다 생각을 해주시면 고맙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는 저를 위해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사기 아니야. 내 그 의심 당연합니다. 하지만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저는 지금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지원금을 받고 계신 분들의 내역입니다. 여러분들도 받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하나를 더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게 뭐냐? 현재 미국에서 7월 중순 지니어스법 통과를 앞두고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을 인정하는 발언을 하였죠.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 되는 미국 기반의 밈코인 500만 원과 함께 세 종목 특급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항상 제 정보력의 결과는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 한 달 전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만 1000%, 300%, 200% 먹으셨을 겁니다. 100만 원씩만 3개에 투자를 하셨다면 여기에서만 1억 1,500만 원 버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672-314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첫째, 500만 원을 받는다. 둘째, 제가 드리는 코인 3종에 100만 원씩만 투자한다. 셋째, 남은 200만 원 여러분들을 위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면 지금 당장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